2022년 7월 28일 목요일입니다. 함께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기도하시고 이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를 아시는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어떠한 계획과 또 어떠한 목적을 갖고 계신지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죄 가운데 태어나 연약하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주님 불쌍히 보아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이기적인 마음에 흔들리지 않고 하늘의 것들 마음에 새기고 주의 선한 뜻대로 살기를 원하오니 아버지의 말씀 확신 가운데 깨닫게 하시고 주를 향한 믿음이 있게 하시고 우리가 걸어갈 때에 하나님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런 확신 가운데 우리가 서 있을 수 있도록 이 아침에 우리의 심령에 그렇게 가르치시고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삶에 만나는 고통 가운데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너무도 잘 아십니다. 주님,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떠나지 않을 만큼 그것들을 허락하시고 이 모든 과정을 통하여 주의 선한 손길이 함께 하시고 우리로 끝내 이기게 하실 것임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삶의 고통이라는 것은 다양한 형태로 이르러 옵니다. 재물의 상실, 관계의 단절, 그리고 육체적인 질병. 여러 가지 면에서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그러한 수많은 고통 가운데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 삶의 목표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추구하기보다는 위험과 두려움으로부터 자신을 지키는데 그 삶의 목적이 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어떠한 이유로도 고통을 면제받지 못하며 살아갑니다. 국가가 전쟁과 같은 심각하고 거대한 재난에 휩싸이지 않더라도 한 개인 개인은 그날에 감당해야 될 개인의 고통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분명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과는 다른 인생을 살고 있다라는 증거가 됩니다. 그런데 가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그들의 삶의 고난이 면제된다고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삶 가운데 커다란 혼란이 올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시련들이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왜 존재하는가 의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극심한 시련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이번 기 교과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게 하시려고 사용하시는 여러 가지 시련의 모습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의 삶에 있는 시련들에 대해서 대단히 긍정적이고 영적인 시선으로 바라보았을 때의 판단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고 계신다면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하시는 태도가 마치 엄격한 감독관처럼 우리를 대하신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목적에 맞는 존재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교육하기 위하여 대단히 엄하게 그 사람들을 가혹하게 다루신다고 받아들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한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이러한 시련을 볼 때 그분이 정말 우리를 돌보시는지 모르겠다. 그분은 오히려 우리를 괴롭히는 분처럼 보인다. 우리의 고난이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부여하시는 것이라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고난을 경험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많이 일어나는 것이 하나님에 대한 의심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대하여 왜 이런 방법을 취하시는가 우리가 온전히 이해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 믿음의 선조들의 경험 가운데서도 보았듯이 죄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은 어떤 사건이 과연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해서 결코 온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 하나님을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경의 말씀들을 통하여 우리가 당했던 이 일들에 대해서 언젠가는 밝히 알게 될 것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4장 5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주께서 오시기 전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오실 때에 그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시고 각 사람에게 하나님의 칭찬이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13장 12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날이 이르고 때가 되면 우리가 지금 알지 못하던 것들 또는 희미하게 알던 그 모든 것들을 온전히 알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비록 지금 우리가 당한 처지 가운데 이해할 수 없고 우리의 삶에 만족스럽지 않고 대단히 불안한 여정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그분의 돌보심을 믿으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43장 1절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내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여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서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 두지 말라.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 끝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이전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이 물과 불 가운데로 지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극심한 위험을 비유적으로 이른 말이지만 아마도 이것이 홍해와 요단강을 건너야 했던 두 어려운 순간을 거쳐 새로운 삶의 길을 열어주신 사건을 암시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의 고난의 순간 가운데 같이 계셨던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모든 위험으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순탄한 길로만 인도해 주실 것이라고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고통에서 면제받기 위하여, 시련에서 면제받기 위하여 하나님을 믿기로 선택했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대하여 고통을 면제하는 삶으로 말씀하지 않으심을 알게 됩니다. 시편 23편에는 목자의 시가 나와 있습니다. 목자는 힘든 일이 닥칠지라도 그의 삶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것을 믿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43장의 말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고난을 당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어떠한 분이 되시는지에 대해서 자신을 분명하게 드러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번 과에 반복해서 이야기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시련을 허락하십니다. 그러면 도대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염려하시는 그분께서, 우리를 위하여 좋은 것으로 주기를 원하시는 그분께서 왜 우리에게 시련을 허락하실까요? 이 시련을 허락하시는 이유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세 가지로 요약을 해봅니다. 첫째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이 극심한 시련은 우리를 파괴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파괴하기 위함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파괴되도록 우리에게 가혹한 경험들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그것이 결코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시련을 통하여 우리가 정제되고 정결한 존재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시련 가운데 우리는 우리의 죄들을 물리치고 유혹을 멀리하고 그 경험 속에서 순결한 믿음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련을 허락하시는 목적입니다. 두 번째로 시련은 이 극심한 과정을 통하여 우리에게 비참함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본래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의 그 형상으로 우리를 회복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임을 알아야 합니다. 앞서 우리는 시련을 하나님의 학교에 비유한 적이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교과를 가르치기 위하여 학생들에게 여러 가지 경험을 하게 합니다. 때로 그것이 육체적으로 지치고 또 한 개인에게 어렵게 받아들여지는 순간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들이 원치 않는 순간순간의 경험을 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통하여 향상되고 발전하며 준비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앞서 보았듯이 그 시련을 통하여 다른 이에게 나눠줄 수 있는 하나님의 종으로 준비된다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시간을 영적인 기회로 소중히 여긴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하여 나타내시는 섭리가 무엇인지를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각 개인들은 이 일을 깨닫고 알도록 노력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셋째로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언제나 돌보고 계십니다. 사람들은 밤에 문을 잠그고 또 외부에서 누군가 침입하지 못하도록 자신의 집을 안전하게 관리합니다. 이것은 불특정한 누군가가 나 자신을 해칠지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에 그렇습니다. 관계에 있어서는 신뢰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저는 항상 나를 위했고 나의 축복을 위해 존재하는 그런 사람이고 어떠한 일을 하든지 간에 내게 손해를 끼치거나 나를 위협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는 믿음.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는 이러한 믿음의 관계가 필요합니다. 극심한 시련 가운데 사람은 하나님을 오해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알아야 하는 매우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고 계신다는 매우 중요한 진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떠한 일들이 생길지라도 결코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않을 것입니다. 가장 안전한 곳이 그곳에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여정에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이 고난의 과정 때문에 파멸에 이르게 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놀이동산의 놀이기구를 바라보고 대단히 아찔한 느낌을 갖게 됩니다. 만약에 저 높은 곳에서 떨어지다가 기계에 문제라도 생기면, 사고라도 생기면 생명을 잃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실 그 위험하게 느껴지는 짜릿한 스릴 때문에 사람들이 그 놀이기구를 타는 것입니다. 그런데 통계를 바라보면 매우 흥미롭습니다. 사람이 멀쩡하게 길을 걷다가 죽을 확률보다 놀이기구를 타고 있는 사람이 죽을 확률이 현저히 더 낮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길을 가다가 차에 치이거나 번개에 맞거나 생각지도 않은 불행한 일을 당할 그 확률보다 눈에 볼 때에 매우 아슬아슬하고 위험해 보이는 그 놀이기구 위에서의 인생이 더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이 놀이기구를 기획하고 설계하고 운영함에 있어서 안전에 대한 여러 가지 것들을 신경 쓰기 때문에 실제로 이러한 일들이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먼 대양에 나가는 배와 하늘을 날아다니는 비행기, 그것보다 자동차를 타고 다니는 것이 확률적으로 훨씬 더 위험한 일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학교에서 배우는 사람들입니다. 고난과 시련을 통하여 하나님의 학교에서 배우고 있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셨지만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결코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한계를 아시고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의 인내를 알고 계신 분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처하든지 우리가 어떻게 느끼든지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사랑으로 돌보고 계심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믿음의 시련은 금보다 더 귀하다. 모든 사람은 이것이 그리스도의 학교에서 받아야 할 훈련의 한 부분, 곧 세속의 불순물에서 자신을 정결케 하고 정렬하는 데 필수적인 것임을 배워야 한다. 그들은 용기를 가지고 원수들의 조롱과 공격을 견디고 사탄이 길을 막기 위하여 그들 앞에 놓는 모든 장애를 극복해야 한다. 여전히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시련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참된 믿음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우리가 경배하시기에 합당한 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제나 위하시는 분이라는 믿음 가운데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기에 우리에게 가장 합당한 경험들을 제공하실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의 파멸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영적인 향상과 더 나은 헌신을 위한 준비의 과정을 우리에게 제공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에 대한 변함없는 신뢰 가운데 승리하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시련의 과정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품으신 어떤 사랑 때문인지를 우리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선한 뜻 가운데에 믿음이 자라게 하시고 신뢰하는 관계 가운데 주의 일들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